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다육사랑입니다. 어, 오늘 날씨 무척 덥죠. 어, 오늘은 중복이랍니다. 어, 중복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무더운 날씨를 어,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무더운 날씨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. 어, 이 아이는 필로덴트론 버킨이라는 아이랍니다. 어, 예전에 제가 처음에 들여왔을 때 영상 한번 올린 적 있는데요. 음, 그때보다 몇 개월이 지났습니다. 어, 그랬는데 이 아이 잎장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, 어, 많이 커준 걸 느낍니다. 어, 이렇게 새 잎장이 나오면 이렇게 약간 연두스러운 색깔이 보이고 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굉장히 이렇게 그, 어, 진한 초록색으로, 어, 변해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그다지 햇빛을 보지 않았는데도, 어, 이렇게 진한 잎장을 보여주면서 튼실하게 잘 자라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음, 이 아이는 확장형 거실에서 키우고 있습니다. 어, 그다지 햇빛이나 그 바람이나, 어, 이런 거를 많이 필요로 느끼지 않는 아이 같습니다. 어, 그래도 이 거실에서 굉장히 튼실하게 잘 자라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어, 그리고 그 이 아이는, 어, 아글라오네마라고, 어, 예전에 들여올 때는 굉장히 잎장이 좀 진했었습니다. 어, 붉은색이 화질상은 좀 연하게 나오는데요. 굉장히 진했는데, 어, 지금은 이렇게 물이 많이 빠진 듯 싶습니다. 햇빛이 부족한 탓인 것 같습니다. 저는 그 거실, 확장형 거실에서 키우기 때문에, 어, 햇빛이 부족해서 이렇게 잎장에 물이 많이 빠진 듯 싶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굉장히 많이 자라주고 있는데요. 어, 새로 나온 잎장이 어느 아이는 이렇게 파릇한 아이가 나와주고 있고요. 또 그 옆에 잎장은 또 이렇게 붉은색을 띠는 또 다른 색하고 이렇게 혼합된 색깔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여러 가지 색깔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잎장이, 어, 이렇게 새로운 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이 아이도 거실에서 그래도 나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어, 이 아이는 그 필로덴트론 버킨보다는 잎장이 좀 얇기 때문에, 어, 옆에 아이보다 물은 좀 자주 주는 편이랍니다. 그러나 이 아이도 이 거실에서 키우기 굉장히 수월한 아이랍니다. 그리고 그 옆으로 가볼까요? 어, 이 아이는 칼라데아 오나타입니다. 어, 예전에 들여올 때는 굉장히 작은 아이였는데 지금은 잎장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
어, 거실에서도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새 잎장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어, 이렇게 파릇파릇 연두한 이런 아이가 나와주고 있는데요. 음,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진한 아이로 이 아이도 변한답니다. 그리고 줄 무늬가 이 아이는 좀 특이합니다. 지금 화질상은 잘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. 어, 줄무늬가 약간 핑크, 핑크, 핑크한 이런 줄무늬가 있습니다. 어, 좀 특이하고 예쁩니다. 그리고 이 아이 먼저도 말씀드렸지만, 어, 해가 떨어지면 저녁 때는, 어, 이런 식으로 잎장이 오므러져서 일자로 이렇게 다 펴지곤 한답니다. 어, 이렇게 잎장이. 그러면 또 낮에 하고, 어, 다른 아이로 변한답니다. 두 가지 얼굴을 가진 아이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러, 이 아이도 그, 어, 필로덴트론 버킨 이 아이보다는 잎장이 좀 얇아서 그런지 물을 그 아이보다 자주 주는 듯 싶습니다. 그런데 대체로 이 거실에서 제가, 어, 물 주는 주기는, 어, 거의 빠르면 일주일이고, 어, 보름까지도 제가, 어, 주고 있습니다. 때로는 보름까지도 갑니다. 그래서 거실에서 키우기 그다지 까칠하지 않고, 어, 잘, 어, 커주는 아이들이랍니다. 그리고 이 아이 좋은 점은요, 그 거실에서 키울 때 그 인테리어 효과도 있는 듯 싶습니다. 네, 이렇게 예쁜 아이들 색깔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라서, 어, 거실의 인테리어 효과도, 어, 꽤 있는 아이들이랍니다. 그리고 아이들이 큰 아이, 뭐 그 관엽식물 큰 아이들은 굉장히 장소를 많이 차지해서 예쁘긴 하지만, 어, 좀 때로는 복잡복잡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요. 이 아이들은, 어, 제가 이렇게 큰 나무를 데려오지 않고 자그마한 아이라서 그런지, 어, 이렇게 뭐 깔끔하고 인테리어 효과도 예쁘고 뭐 그렇게 복잡스럽지도 않고, 어, 이렇게 어, 예쁜 모습을, 어, 띄워주고 있습니다. 네, 이웃님들도 이런 그 관엽식물, 어, 몇몇 아이, 특이한 아이들을 거실에서 데려다가 키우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. 까칠하지도 않고 누구나 다 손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 무더운 날씨인데도 거실에서 이렇게 잘 커주고 있으니, 어, 저로서는 참 기쁜 일입니다. 예쁘죠?
어, 다음에도 이 아이들이 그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, 어, 영상에 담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